이십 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시기에 들려줄 조언. 첫 걸음을 물러서지 말라. 새로운 도전이나 시작에 두려움을 느낄 때가 많다. 하지만 공자는 이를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것을 권장했다. 첫 걸음부터 매달림과 인내심을 가지고 나아가라. 남에게 바라지 않는 것이 첫째. 남이 나에게 바라는 것을 이루는 것이 둘째. 남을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 셋째이다. 이십 대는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시기이다. 이때 남에게 의식적으로 의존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길을 찾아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서로 배려하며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줘라. 인내는 쓰다. 이십 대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을 겪을 때가 많다. 그러나 이때 인내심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보상을 받게 된다. 자신을 꾸준히 개발하고 성장하라. 이십 대는 자신의 능력을 발전시켜야 하는 시기이다. 자기 개발에 노력을 기울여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고 자신을 더욱 발전시켜 나아가라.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이십 대는 매우 바쁜 시기다. 하지만 미루고 미루다가 나중에 일이 더욱 복잡해지고 어려워질 수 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해결하는 것이 좋다. 이십 대는 자신의 인생에서 큰 변화와 도전이 많은 시기다. 하지만 인내심과 꾸준한 노력으로 자신을 발전시키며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에 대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좋다.